안녕하세요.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9월 24일 장전에 인사드리고 있고요. 어제 그 뉴욕 증시가 조금 하락을 했는데, 하락 마감 한 1% 정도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그 파월 의장이 주가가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그런 발언을 해서 거기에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오픈 AI에 대규모 자금을 투자하기로 했으나 실현 가능성에 대한 의문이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약해졌다라는 부분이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파월 의장이 말한 거는 뉴욕 증시가 고평가되어 있다. 미 증시죠. 대한민국 증시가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발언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내용이다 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뉴욕 증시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파월 의장의 어떤 발언에 의해서 대한민국 증시도 하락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 이런 연관성은 좀 저는 좀 약해 보입니다. 뉴욕 증시는 좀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는 건 맞아요. 너무나 좀 급격한 상승을 해줬고, 이제 대한민국 증시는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입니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호재죠. 마이크론이 어제 이제 밤에 실적 발표를 해서 시장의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다라는 부분. 근데 하지만 뭐 큰 급등세는 나오지 않았고 약 3%가량 상승 마감을 했는데, 뭐 이 부분들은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의 방향성에 아주 좋은 흐름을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2029년까지 우리나라 돈으로 약 4천조 원, 4천조 원을 이제 투입할 계획인데, 지금 현재까지 올해만 한 540조가 투입이 됐고요. 그러면 여기 4천조 원에서 건설 비용이 한 50%고, 하드웨어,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반도체죠. 반도체에 들어가는 비용이 약 2천조 원인데, 그러면은 2천조에서 540조를 빼면 약 1,500조가 남죠. 아직까지 멀었죠, 우리 주주님들. 아직 멀었습니다. 투자 금액이 아직도 많이 남았고요. 우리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우리 반도체를 이용해서 반도체 주가가 지금까지 계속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하면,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매출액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 금액이 축소될 수가 없습니다.
축소될 수가 없어요. 계속 투자를 해야 되고 지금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여기를 조금 이제 등한시하는 그런 나라는 좀 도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반드시 데이터 센터에 관련된 비용을 축소할 수 없고 계속 키워나갈 것이다 라는 부분. 자, 거기에서는 엔비디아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당연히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주가가 지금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주주님들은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자, 이제 바닥에서 주가가 반등하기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어느 누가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감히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요. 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SK하이닉스는 자, 을이기 때문에 저는 좀 갑의 위치에 있는 자, 좀 우리 삼성전자의 종목의 좀 전망을, 성장성을 좀 더 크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갑일 수도 있고 을일 수도 있죠. 갑과 을이 공존하고 있는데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힐 수 있는 엔비디아가 변심하면 SK하이닉스는 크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SK하이닉스는 종목을 좀 약간 회피하고 있습니다. 회피하고 있고, 삼성전자가 진정한 성장성만으로 두고 봤을 때에는 앞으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부분 제가 우리 주주님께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AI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도 이제 로봇이라든가 근데 양자 컴퓨터 관련된 이슈가 아직까지 재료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아직 멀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근데 다만 어느 종목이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죠. 그 잘 나가는 회사도 주가는 항상 우상향하진 않아요. 항상 고점과 저점 등락을 반복하면서 자, 세력들의 차익 실현에 의해서 자, 저점에 나오고 또 세력들이 들어오면서 다 고점이 나오게 되는데, 자, 이 부분에서 우리 주주님들은 반드시 매도와 매수를 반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을 반드시 잡아가셔야 됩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계속 연일 미 증시가 반도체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자, 어제는 약 1% 가까이 이제 하락 마감을 했지만은, 자, 지수는 항상, 지수도 마찬가지죠. 주가랑 마찬가지로 항상 등락을 반복하면서 우상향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도 자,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멀었지만 자, 우리의 멘탈을 한번 흔들어주는 구간이 한 번씩 나오겠죠. 그런 세력들의 차익 실현에 의해서 당연히 이 저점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자, 이 구간을 자, 기회의 구간이라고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드리고 있는데, 왜 기회의 구간이냐? 바닥에서 매수해서 더 크게 갈 수 있는, 더 비중 태워서 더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 기회의 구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이 부분에서 대응하지 않으셨던 주주님들은 자, 후회의 구간이 되겠죠. 주가가 떨어지니까 아, 이제 멘탈 흔들리고 아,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되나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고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계속 연일 매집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잘 하고 계십니다. 잘 하셨어요. 자, 이 구간은 아직 1파 상승 구간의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는 매집하신 거 아주 잘하셨어요. 다만 좀 우리가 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했었다라면 더 수익을 크게 가지고 갈 수 있었을 텐데, 자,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잘하셨습니다. 앞으로 삼성전자의 주가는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 다만 자, 우리 반등 시기가 오기 전에 자, 이 조정 구간 나오는 부분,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기회 반드시 잡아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꼭 잡아가셔야 됩니다. 여기를 잡고 안 잡고냐에 따라서 이런 구간이 한 번만 나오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네 번 나오게 되는데, 자, 이러한 모든 기회 구간들을 다 잡아갔을 때는 나중에 갔을 때 우리의 수익률의 차이는 엄청난 엄청난 차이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 잡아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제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돈 많이 버시라고 제가 매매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명 문자 보내시면 종목별로 대응 필요할 때 제가 단체 문자 싸드리니까 문자 받고 꼭 잊지 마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종목명은 우리 주주님들 자, 삼성 자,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한 30년 정도 하면서 초창기에 투자로 해서 좀 돈을 좀 많이 만졌어요. 그래서 그때 막 좀 주식이 쉽네 하는 그런 자신감에 대출 끌어다가 다 투자했다가 거진 뭐 다 날리고 깡통 찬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좀 경제적인 손실도 컸지만 제 자신에 대한 좀 신뢰가 좀 많이 깨졌다. 신뢰가 많이 깨지고 완전히 무너졌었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감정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어요. 고생 참 많았는데 어떻게 지금 시간이 많이 흐르면서 다시 회복할 수 있었고 다시 자신감도 회복을 했고 배운 게 참 많습니다. 자, 이런 경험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유튜브에서 인연이 돼서 제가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수익 만들어 드릴 수 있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매매 타점 받으시려면 꼭 그 종목명으로 문자 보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 돈 많이 버시고 저에게는 수고했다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두 번 누르면 취소되니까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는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영상 뒷부분에 마련해놨고요. 아직까지는 소수 세력만 알고 있는 종목이고요. 여윳돈으로 작게 투자하셔도 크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기회 한 번 더 꼭 잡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AI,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그래서, 자, 지금 RE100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미래에는 capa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을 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capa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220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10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010-4861-8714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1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